여기에서 맞지?
네.
일단 우리가 여기 불연속인 거는 어디에서 불연속인 걸 알아?
X는 이.
이가 나오면 어떻게 돼? F 잘 보는 거 알까? F 이 마이너스 영 맞지?
네.
F 가운데 이 맞지?
네.
F 이 플러스 영 이렇게 돼. 이 마이너스 영은 얼마야? 이의 마이너스 영은 요거지.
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이고 그지?
네.
숫자 나오니까 그냥 쓰면 이 넣으면 얼마야?
일.
일. 이 플러스 영은 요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?
마이너스 일.
얘가 연속이 아니지.
연속이 아니에요.
그러면 F 돼?
네.
요 안에 녀석이 이가 나오는 녀석을 찾아보는 거야.
음.
맞지?
네.
근데 요 안에 지금 요 말이 F, 에프엑스 이 말이거든.
네.
따라왔어?
네.
그러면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걸 찾는 거야.
네.
요 이지.
네.
그럼 요 x 얼마 넣으면?
오.
그러면 여기 x가 오일 때 불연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야.
네.
그럼 얼마야? 여기서 F 됐어?
네.
지금 다시 하자. F 오 마이너스 영 맞지?
네.
F 오 됐어?
네.
F 오 플러스 영에 F 이렇게 나온다고. 이렇게 된다고.
네.
그럼 얘가 얼마야?
이 마이너스 영.
오, 오. 요거는 무조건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 살려라 그랬지.
네.
오 조금 왼쪽이니까 이보다 조금 밑에 오지.
네.
이 마이너스 영 맞지? 얘는
이.
이, 얘는 이 플러스 영이지.
이 플러스 영.
그럼 얘가 위에 했지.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얼마라고?
일.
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불연속이지.
마이너스 일.
그래서 x는 오 하나 나왔지.
네.
그러면 이제 x는 이로 하는 거야. 이도 확인해 보는 거야. 요게 이에서 불연속이니까 F 이런 식으로 F 맞지?
네.
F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야. 그럼 얘 F 마이너스 일이라면서 정확하게는 얘는 합성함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이지.
네. 네.
얘는 일이고 얘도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이지.
네.
그러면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은 얼마야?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은 여기지.
네.
마이너스 사하고 그지?
네.
안 돼?
돼요.
일은 일은 마이너스 이지.
네.
얘도 마이너스 사하고 그지? 다르지. 그래서 x는 이랑 얼마?
오.
오, 요 두 개 대해서 얼마? 칠 이렇게 나옵니다. 알겠어요?
네.